이 번도 요번에 커스텀이 가능했어요.
그럼 이 번이 로프트가 몇 도예요?
아,
<laughs> 십칠 도?
갑자기 물어봐서 기억이 안 나요. 잠깐만요.
<laughs> 아, 잘라요 그냥. 안녕하세요, 얌체볼입니다. 이곳 딱 보면 아시죠? 이곳은 바로 미즈노 피팅센터에 제가 왔습니다. 이곳에 오면 늘 저와 함께하는 분이 계십니다. 즐겁고 유쾌한 우리 피터님 소개 잠깐 해주실까요?
아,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 미즈노의 클럽 피터 박민수 과장입니다.
와!
네.
기존에 같은 경우는 약자로 나왔는데 이번 신형 같은 경우는 미즈노 프로라서 full name이 들어갔어요.
그렇죠. 네, 맞아요.
특별히 뭐 이유가 있어요?
네. 제품들을 잘 알고 계시는 분들은 야구 쪽에 미즈노 프로라는 이름이 생소하진 않으실 거예요.
어, 미즈노 야구 유명하죠.
예.
스포츠는 완전 유명하죠.
왜냐면은 그쪽 라인업 중에서 전문가분들께서 사용하는 제품들을 미즈노 프로라는 full name을 사용을 해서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고객분들한테 개런티를 받아왔었어요.
네. 음. 아, 음.
그렇기 때문에 아이언이 요번에 새로 나올 때 그 이름을 그대로 인용을 해서 고급스럽게 왔습니다.
아, 그래서 이번에 나온 세 가지 헤드는 다 미즈노 프로라고 이렇게 풀로 다 썼군요.
예.
어, 또 필기체로 써서 더 멋있는 것 같아요.
예, 맞아요.
제 눈에만 그런가요?
되게 고전적인 예전부터 저희가 사용했던 그 로고를 다시 사용을 했고, 엠피라는 부분이 사실 미즈노 프로의 약자였죠.
<laughs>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아마 생소하거나 이렇게 받아들이진 않으실 거예요.
그쵸. 음. 음, 약간 엠피 이십의 후속 모델이라고 볼 수 있나요?
과거에 엠피 이십 엠비 모델과 요번에 나온 둘둘하나 같은 머슬 타입 모델들은 비슷하다고 보셔도 되고, 엠피 이십오 모델과 에이치엠비 모델과도 비슷하다고 보셔도 되는데, 네, 중간에 있었던 모델인 엠피 이십 엠엠씨 모델이랑 요번에 나왔던 둘둘삼 모델이 같은 라인업이라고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지향점은 같지만 설계학적인 부분이 좀 많이 달라요.
엠비와 음, 네. 아, 음, 중공구조, 네. 맞아요, 네. 음. 헉, 진짜요?
그래서 조금 다른 모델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저도 많은 문의를 받아요. 상급자, 중급자, 뭐 초급자 이렇게 구분을 하잖아요.
음. 네네.
그 기준을 어떻게 보세요?
많은 분들께서 스코어로 얘기를 하실 수도 있겠지만, 제가 바라보는 기준에서의 상급자는 내가 원하는 곳으로 컨트롤을 할 수 있냐 없냐가 가장 중요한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저도요. 음. 아.
드로우를 걸고 페이드를 걸고 원하는 곳으로 이제 커브를 먹이면서 창의적인 플레이가 가능한 분들이 저는 상급자라고 생각합니다.
아. 세 개의 차이가 뭐예요? 나는 어떤 걸 써야 돼요? 그 선택을 좀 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세 개를 딱 나눌 때 둘둘 하나 모델인 이 머슬 모델 같은 경우에는 기술적인 부분들의 특성들을 가장 많이 살릴 수 있는 모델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어, 네.
그러니까 드로우를 걸고 페이드를 걸고 이런 부분들을 가장 용이하게 할 수 있는 모델은 둘둘 하나 모델이 갖고 있는 가장 큰 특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음. 아.
이 다음 모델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의 컨트롤도 용이하고 일정 부분의 distance 그리고 뛰어난 타구감까지 갖고 있는 이 라인업 안에서는 올라운드 모델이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아.
마지막 모델인 둘둘오 모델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 아이언의 가장 큰 특징인데, 두 가지 모델들이 갖고 있던 그런 영민함 쪽보다는 볼 스피드 증가에 포커스를 되게 많이 맞춰놨어요.
네. 오,
그러니까 distance로 연결된다는 이야기죠.
그럼 난이도를 따지면은 아까 처음에 말씀하신 둘둘 하나, 그 다음 둘둘 삼, 둘둘 오, 숫자가 수록?
둘둘 삼, 둘둘 오 이런 식으로 높을수록 조금 더 사용하기 쉬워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기존의 엠피 시리즈도 항상 세미 머슬이 가장 인기가 많았어요.
음.
그렇다면 이 세 가지 헤드에 뭐 칠 번 로프트는 어떻게 차이가 나요?
네. 어, 일단 세븐 아이언 기준으로 둘둘 하나 모델은 삼십사 도, 둘둘 삼 모델 같은 경우에는 삼십이 도, 둘둘오 모델 같은 경우에는 전작 에이치엠비는 삼십이 도였어요. 근데 얘는 삼십 도예요.
음, 맞아요.
에이치엠비 같은 경우에는 텅스텐 웨이트를 십이 그램짜리 두 개를 배치를 시켰어요.
어, 네, 맞아요.
헤드 안쪽 중공형 모델이니까요.
네네네네. 네.
근데 요번에는 이십사 그램이 아니라 이십팔 점 오 그램으로 올라갔어요.
네. <gasps> 네.
안을 더 비워놓고 더 무거운 텅스텐 웨이트를 집어넣을 수 있었기 때문에 헤드의 씨지가 더 깊고 더 낮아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볼을 훨씬 더 수월하게 띄울 수 있게 됐죠.
오.
디자인 같은 경우도 변화가 좀 많이 들어간 게 이번에 보통 상급자 클럽들 같은 경우에는 셋업을 잡았을 때 날렵함을 굉장히 많이 추구하시거든요.
네. 그쵸, 그쵸.
네, 탑라인으로 올라가면서 윗부분을 둥그렇게 쉐입을 줬어요.
어, 컷을 했어요.
네.
네, 봤어요. 정말 미즈노만의 타감이 있어요.
네. 저희가 사실 타구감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완성형 상태예요.
이 설명해 주세요. 네. 네.
손맛이 이루어지는데 가장 중요한 요소의 하나로 포함되는 게 타구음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맞아요. 네네네.
네, 그래서 저희는 타구음에 집중을 많이 하고 발전을 많이 시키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들리는 사운드감, 그리고 손에 전달되어지는 느낌, 처음에 때렸을 때의 느낌은 부드럽고 탈출할 때는 견고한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프로님의 시타를 좀 보시고 정말 리얼하게 많은 또 질문하실 거예요.
네. 네.
그거에 대해서 조금 답변을 또 부탁드려야 될까요?
어, 네, 재밌을 것 같습니다.
네, 이 차전 가볼까요?
네.
잘 못 칠 것 같아요.
처음에 할 때보다 훨씬 더 좀 편해 보이는데, 프로님? 어렵나요?
지금 하나도 안 하나도 안 편해.
<laughs> 아, 보는 사람은 편한데요?
목이 기가 막히지. 아, 이게 그냥 둘이서 할 때는 상관없는데 계시니까 아, 못 치면 안, 못, 못
어. 네. 네. 아, 그래요? 부담스러워서?
아니에요,
치겠어요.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프로님, 그러지 마세요.
편하게 치세요.
저 나가 있을게요, 그러면.
아, 아니에요.
오, 제가 생각했을 때는 왼쪽 갔어야 되는데 안 갔어요.
오! 정말요?
많이 안 갔어요.
오. 네?
이 디자인을 한번 보세요.
둘둘. 제가 봤을 때는 다 어려워 보여요.
어, 근데 진짜 에이치엠비보다 이건 좁아졌네요. 그쵸? 이것도 조금 더 얇아진 느낌. 어, 이거 머슬백이네요.
이런 샷 느낌은 어떠세요, 좀?
너무 좋죠.
음.
근데 이게 확실히 볼 스피드가 더 나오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얘가 느낌이 중공 같은 느낌이 드세요?
아니요.
그죠?
어, 그만 치실까요? 아, 오늘 제가 특별히 모신 우리 프로님 같은 경우는 티칭 프로 분이시고요. 실제 회원분들 레슨을 직접 해주세요. 아이언 신상 나오면 정말 다 시타를 해보시잖아요?
그쵸.
<laughs> 그쵸?
유튜브 채널도 마찬가지지만 그 내돈내산으로 리뷰를 하기 때문에 제가 해보고 싶은 클럽들 위주로만 리뷰를 하는 편이라서,
맞아요. 음. 미즈노 프로 아이언을 시타를 하셨는데 느낌이 어때서 세 가지를 다 하셨는데요?
제가 이전에 이제 엠피 이십도 쳐봤고 사실 엠피 십팔 그리고 뭐 엠피 오십사 안 쳐본 머슬백이 없습니다. 미즈노에서 나왔던 거. 근데 그 중에서 처음에 이제 어드레스를 했을 때 눈에 띄게 좀 길이가 짧아진 그런 느낌이 강하게 들어서 사실 시타하는 내내 좀 긴장을 많이 했습니다.
느낌이? 음. 아, 네.
혹시 잘못 치진 않을까 해서. 그래도 역시나 미즈노의 명성에 맞게 맞아주면은 좋은 타감이나 이제 좋은 필링을 느낄 수 있어서 너무 좋았었던 것 같습니다.
네. 프로님 말씀하신 것처럼 작아졌나요?
어, 요번에 미즈노 프로 풀 라인업이 전반적으로 헤드의 길이가 네, 줄어들었어요.
네. 네. 오.
골프채의 전체 길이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toe와 힐의 길이가 줄어들었어요.
네. 아, 두 번째 또 시타를 하셨잖아요.
둘둘삼 모델 같은 경우는 사실 어드레스를 했을 때 너무 작지도 않고 크지도 않고 좋았어요. 둘둘삼이나 이런 둘둘오 같은 모델들로 가다 보면 난이도가 좀 더 쉬워지다 보니까 커지거나 이제 topline이 두꺼워져서 불편함을 느끼는 경우도 많았는데 어드레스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나쁘지 않으실 것 같아요. 되게 날렵하게 생기기도 했고, 근데 또 샷을 해보면 또 편안하게 또 치실 수도 있고, 무엇보다 일단 타감이 둘둘하나나 둘둘삼이나 똑같이 좋습니다.
아. 네. 잘 맞아요. 네.
머슬백과 중공구조 클럽을 시타를 할 때 항상 제일 많이 하는 얘기가 타감이 너무 좀 댕댕거린다, 좀 튀는 느낌이 심하다라는 표현을 많이 했었는데 둘둘삼 같은 경우는 그런 느낌이 거의 없었어요.
음. 어드레스를 하면서부터 깜짝 놀라셨는데 이유가 있을까요?
네. 이제 에이치엠비를 쳤을 때 한 가지 아쉬웠던 부분은 아무래도 이제 사이즈적인 부분.
네. 네.
그래서 사실 에이치엠비를 꺼려 했었는데 요번에 이 둘둘오 같은 경우는 그냥 딱 대는 순간 아, 이거는 내 거다 하는 느낌이 들 정도로 정말 사이즈도 제가 딱 원하는 사이즈고, 그리고 위에서 내려다 봤을 때 진짜 절대 두꺼워 보이지가 않아요.
어? <laughs> 아, 정말요? 네. 아, 네.
머슬백에서 중공구조 클럽으로 가다 보면 스핀량적인 부분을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잖아요.
네. 어, 그렇죠.
보통 이제 머슬백 같은 경우는 제가 원하는 스핀량이 잘 나와주는데 그 어떤 부분에서 그 스핀량이,
어, 기본적으로 스핀량의 차이가 생기는 부분들은 둘둘 하나에서 둘둘 오로 넘어갈수록 로프트의 변경이 이루어지잖아요.
그쵸, 네.
로프트가 쓸수록 스핀량이 감소되고 런이 발생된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저희 아이언 같은 경우에는 그 로프트가 쓰는 거에 맞춰서 헤드의 중심이 바뀌기 때문에 밑에서 스핀을 더 걸어줘서 전반적으로 스핀량에는 차이가 없고 볼 스피드 쪽에서 distance를 증가하는 이런 현상으로 아이언을
네.
음.
설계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기존의 에이치엠비보다 훨씬 타겟층이나 사랑받는 층이 더 넓을 것 같아요.
그렇죠.
둘둘 오가.
네.
topline도 정말 얇아졌다라고 이제 아까 프로님 깜짝 놀라셨잖아요.
네.
네.
topline이 얇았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음.
헤드로 올라가는 tapered의 두께는 동일하지만 topline을 둥그렇게 깎아갖고 더 얇아 보이는 효과가 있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실질적으로 헤드의 솔 두께도 더 줄어들었어요.
아, 네.
피드백이 되게 빨라져요. 그러니까 내가 공을 때렸을 때 이 전달력은 되게 빨라져요.
음. 네.
반면에 이제 솔이 두께가 두꺼워지게 되면은 내가 mishitting을 했었을 때 보정 능력은 굉장히 좋아지지만
음. 음. 음.
그렇죠.
둔해지는 그런
네.
음.
양면성을 갖고 있게 될 수밖에 없죠.
프로님은 어떤 아이언 쓰세요?
저는 둘둘 씁니다.
둘둘?
네.
어, 의외인데.
이게 어, 둘둘 하나는 어, 네, 그렇죠.
<laughs> 둘둘 하나 쓰실 것 같은데. 네.
네, 둘둘오를 사용하고 있어요.
근데 네.
왜냐면은 일이 많고 연습량이 부족하다 보니까, 그러면서도 이제 너무 어, 제일 중요하죠.
네. 특별히 그 이유가 있어 보여야 되니까. <laughs> 우리 프로님께 미즈노 프로 아이언의 손맛, 타감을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
역시 뭐 미즈노는 뭐 타감은 말할 게 없죠. 거의 못 쫓아오는 것 같아요. 다른 브랜드들 뭐 머슬백.
와우, 과찬인데요?
아니 정말 이거는 이제 제가 뭐
<laughs>
지금 뭐 사실 오늘 처음 뵙기도 했고 사실 제가 네, 한데 진짜.
사실 저희 회원님들한테도 클럽을 새로 구매하시고 싶어 하시는 분들한테 제일 먼저 말씀드린 게 항상 미즈노였거든요.
음, 어, 감사합니다.
머슬백을 되게 좋아하시는데요.
네, 네.
부담스러워.
음.
근데 디자인을 그것보다 좀 쉬운 걸로 가기에는 좀 너무 안 이쁘고 할 때 에이치엠비 추천해드리면요, 제일 좋아하셨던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맞아요.
네.
어, 왠지 자기가 상급자가 된 듯한 느낌?
음, 약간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그렇죠, 맞아요.
<laughs> 아까
저, 음.
네.
둘두로.
네, 저의 선택의 <laughs> 이유이기도 하죠. 네.
저 같아도 둘두로를 사용할 것 같아요.
<laughs> 아, 네. 어, 그래요?
네, 스핀량에서 크게 차이도 없었고 모양으로 봤을 때도 그렇고 어드레스를 했는데 클럽한테 지고 있으면 그 샷은 무조건 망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빠질 게 없어. 네. 네. 오. 어, 망샷 안 돼.
아, 네.
그때 제일 마음 편했던 게 사실은 이 둘둘삼이랑 둘둘오라 손님이랑 똑같이 아무래도 보여지는 것 때문에 <laughs> 선택을 한다면 하긴 하지만 예전 같지는 않아서요.
네. 연습 많이 하시잖아요. 어떻게 보면 머슬하고 둘두로 같은 경우는 중공구조라고 아까 말씀하셨는데 타감 차이가 좀 있지 않을까요?
맞습니다. 네.
중공구조 같은 경우는 이 안에가 비어있는 구조다 보니까 좀 더 댕댕거리고 좀 튕기는 느낌을 굉장히 많이 느낄 수 있는데 사실 이 둘둘오에서는 거의 못 느꼈어요.
음. 이건 안 그랬나요?
없다고 봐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어, 정말요?
어...
어떻게?
과거 에이치엠비 모델 같은 경우에는 전체 풀 라인업이 중공이었어요. 근데 요번에 둘둘로 넘어오면서 숏아이언 쪽은 중공이 아니에요. 미들 롱만 중공형 형태로 바뀌었어요.
그럼 숏아이언 몇 번부터 몇 번까지 말씀?
구피 아이언이.
두 개.
네.
근데 프로님 삼 번 쓰시잖아요.
네, 삼 번 쓰고 있습니다.
삼 번 커스텀 돼요?
네, 가능합니다. 사 번부터 피칭까지 기본 구성이고, 어, 삼 번 아이언이 커스텀이 되는 거는 둘둘 하나 모델, 둘둘 오 모델은 이, 삼 번이 커스텀이 됩니다.
음, 네. 이, 삼 번이요?
네, 이게 가능하게 됐어요.
그럼 이 번이 로프트가 몇 도예요? 네.
십육 점 오 도입니다.
십육 점 오 도면 거의 일 번 아이언 수준 아닌가요?
네.
<laughs> 근데 이제 둘둘오의 가장 큰 특징은
<laughs>
네.
볼 스피드의 증대잖아요. 롱아이언이 갖게 되는 가장 기본적인 부분은 distance를 어느 정도 확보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충실하게 잡아주기 위해서 둘둘오 모델에서는 롱아이언까지 출시를 요번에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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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번 로프트가 좀 달랐잖아요.
네,
피칭 로프트도 다 다른가요?
다릅니다.
헉? 그러면 웨지 세팅을 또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피칭 로프트도 알려주세요.
둘둘 하나, 둘둘삼은 사십육 도고요. 그리고 둘둘오 모델은 사십사 도예요.
아. 어떻게 웨지 세팅하는 게 좋을까요?
기본적으로 쓰고 있던 로프트를 유지해서 중간에 거리를 메꿀 수 있다면은 그냥 가시면 좋겠지만, 만약에 거리에 오차 없이 이걸 추천해 달라고 하면은요, 저는 오십 도부터 그냥 시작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 오, 프로님 생각도.
네, 저도 굳이 사 도 갭이라는 걸 맞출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요새 나오는 피칭 아이언들 같은 경우에 대부분 다 사십육 도, 상급자 모델도 사십칠 도니까
사십오 도. 사십오 도. 아, 네네.
네.
음.
오십 도부터 시작하시는 게 다음 아이언 연결할 때도 매끄럽게 갈 수 있는,
그러면 그렇게 투 웨지 오십 도, 오십육 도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게 가장 베스트죠. 투 웨지를 쓰시는 분들한테는요.
아.
네.
아, 커스텀을 안 한 상태에서 대리점에서 살 수 있는 샤프트는 어떤 게 있어요?
네. 네. 이거 사실 되게 중요한 부분인데, 둘둘 하나 모델을 제외하고는요, 구오공 네오, 그 다음에 모도스 백오, 그 다음에 뉴 다이내믹 골드 백이십 이렇게가 들어가고, 둘둘 하나 모델 같은 경우에는 그 세 가지 샤프트 중에서 구오공만 빠져요.
네. 네. 아, 네. 네. 조금, 음.
커스텀으로는 둘둘 하나도 네오 샤프트를 장착할 수 있기 때문에 그거는 원하시는 분들은.
음. 근데 아시다시피 미즈노 커스텀 같은 경우 굉장히 잘 돼 있어요. 선택의 폭이 굉장히 넓어요. 거기에 그립 선택까지 본인이 원하는 대로 다 가능하기 때문에 맞는 클럽을 원하신다, 피팅을 원하신다 하시면은 물론 대리점에서도 시타가 가능하지만 퍼포먼스 피팅센터 이쪽에서도 커스텀이 가능합니다. 아, 오늘 고수들만의 대화에 껴서 저도 왠지 상급자가 된 듯한 <laughs> 느낌이 너무 드는데요. 어, 두 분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아, 네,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고수님들 많이 도움이 되셨나요? 미즈노 프로 아이언 선택할 때 오늘 영상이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려요. 지금까지 얌체볼이었습니다. 안녕! <laughs>
와, 여기 이거죠.
제품에 대해서 좀 더 디테일한 설명을 원한다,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요, 미즈노 유튜브 채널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정말 조근조근 말을 <laughs> 잘하시는 피터님이 나오셔서 자세한 설명 있으니까요. 미즈노 유튜브 구독하시고요. 꼭 보시기 바랄게요.